신랑수업 176회 예고가 공개되면서 많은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한껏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이정진과 조정민이 함께 쇼핑을 나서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두 사람은 단순한 쇼핑 이상의 특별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게 더욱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여러 친밀한 행동들이 포착되면서 두 사람 사이의 애정이 깊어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정진은 조정민에게 꾸준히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며 끊임없이 플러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다정한 태도는 조정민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고 두 사람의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그동안 이정진의 사랑이 조금은 서툴고 조심스러웠다면 이번에는 더욱 적극적이고 밝게 빛나기 시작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시청자들은 이정진과 조정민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더욱 굳건해지는 과정을 생생하게 지켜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보여줄 사랑과 성장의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신랑수업 176회, 그 따뜻하고 설레는 순간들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신랑수업 176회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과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특히 이정진과 조정민 두 사람의 쇼핑 데이트 장면이 집중 조명되는데요. 이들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깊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더욱 흥미진진합니다. 그동안 다양한 방송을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을 보여주었던 두 사람은 이번 회에서 어떤 새로운 감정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정진과 조정민은 쇼핑을 하면서 여러 가지 친밀한 행동들을 주고받았습니다. 작은 손길이나 눈빛 교환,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대화 속에서 두 사람 사이의 애정이 점차 커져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평소에는 잘 드러내지 않았던 서로에 대한 배려와 관심이 이번 쇼핑 시간 동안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 시청자들에게도 따뜻한 기운을 전해주었습니다. 서로에게 말을 걸고 함께 물건을 고르는 모습은 그저 친구 사이를 넘어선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주었죠. 특히 이정진은 조정민에게 끊임없이 플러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플러팅이라는 말이 가볍게 들릴 수 있지만 그의 행동에는 진심과 설렘이 담겨 있었습니다. 때로는 장난스러운 미소와 눈맞춤으로, 때로는 따뜻한 말투로 조정민에게 다가가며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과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조정민 역시 그런 이정진의 마음을 느끼며 부드럽게 웃고 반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정진의 사랑이 단순한 호감이나 관심을 넘어 진지한 감정으로 자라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신랑 수업에서 보여준 이정진은 다소 조심스럽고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깊었지만 자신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아 보는 이들이 안타까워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번 176회에서는 그런 모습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조정민과 함께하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면서 한층 더 성숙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사랑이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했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장면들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쇼핑 데이트는 단순한 소비를 넘어 두 사람이 함께 미래를 그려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서로의 취향을 존중하며 고르는 물건 하나하나의 의미를 담았고 앞으로의 생활을 상상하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진지한 관계를 고민하는 두 사람의 성숙한 태도를 엿볼 수 있게 해주었죠. 시청자들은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한 단계 더 발전할 것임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호감 이상의 깊은 감정이 자라고 있음을 느끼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정진의 사랑이 어떻게 완성될지, 그리고 조정민은 어떤 마음으로 그를 받아들일지 많은 시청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죠.